야담 이야기. 부인을 잘 만난 황희정승의 숫진드기와 암파리. 황희정승이 총각 처녀 짝지어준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궁녀라고 하면 임금이 가진 물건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임금이 죽어라 하면 죽는 시늉이라도 해야 하는 게 궁녀 신세였습니다. 게다가 임금 얼굴 한 번 못 보았어도 평생을 수절하며 살아야 하는 게 또한 궁녀 신세였습니다. 그러니 궁녀가 임금 몰래 외간 남자를 만난다는 건 곧 목숨을 내놓은 일이라는 것은 모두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목숨을 걸고 한 총각을 만나는 궁녀가 있었는데, 원래 이 처녀 총각은 한 동네에 살면서 일찍부터 장래를 약속한 사이였는데 처녀가 그만 사냥 나간 임금 눈에 들어 궁궐로 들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한시도 처녀를 못 잊는 총각은 밤마다 수십 리 길을 걸어 궁궐로 달려가곤 했는데, 남의 눈을 피해 궁궐 담을 넘어 들어가서 대숲에 숨어 있으면 처녀가 또 남의 눈을 피해 대숲으로 와서 만나곤 했습니다. 이렇게 위태위태하게 몰래 만나던 두 사람은 그만 어느 날 내시한테 들키게 됐고, 총각은 잽싸게 담을 넘어 달아났는데 궁녀는 어디 달아날 데가 없어 꼼짝없이 잡혀서 문초를 당하게 됐습니다. 곤장을 맞고 주리를 틀리면서도 처녀는 끝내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대지 않았는데 신하들이 처녀가 살던 마을에 내려가 수소문한 끝에 총각의 정체를 알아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각은 쫓기는 신세가 됐습니다. 몇 날 며칠을 숨어 다니며 이궁리 저궁리 하던 총각이 드디어 어질다고 소문난 황희정승을 찾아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죽기 살기로 딱한 사정을 말하고 처녀를 풀어줄 것을 청원해 보리라 하고서 찾아가려는데 막상 황정승네 집 대문 앞까지 가고 보니 더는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참대같이 곧다고 소문난 황정승에게 그런 사사로운 사정을 들이대기가 거북했던 것입니다. 생각다 못해 총각은 그 동안의 사정을 종이 쪽지에 세세하게 적어서 굴비 두름에 매달아 정승 집담 안에 던져 넣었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황정승 부인이 장을 뜨려고 장독간에 나와보니 난데없는 굴비 한 두름이 떨어져 있는 걸 보았습니다. 부인이 이상하게 생각하고 굴비 두름을 들어올리니 종이 쪽지가 딸려 있는 걸 보고 펼쳐보니 구구절절이 애틋한 사연이라 부인이 그만 감동을 했습니다. 한나라의 정승이 되어가지고 이런 억울한 일을 바로잡지 못해서야 될 말인가.
그런데 이 양반 성질이 워낙 꼬장해서 탈이야. 굴비 두름째로 내보이면 틀림없이 부정한 물건이니 내버리라 할 것이고 종이 쪽지만 불쑥 내밀었다가는 사사로운 청원이라고 읽어보지도 않고 물리칠지 모르니 이 일을 어떡한다. 부인은 궁리 끝에 종이 쪽지를 다시 굴비두름에 매달아 마당에 놀고 있는 개한테 던져주었습니다. 정승 집에 붙어 살면서 여태 보리누룽지만 얻어먹던 개는 이게 웬 떡이냐고 달려들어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먹어치우는 걸 보고 부인이 남편 들으라고 일부러 큰 소리로 투덜거리기를 원영감도 망령이지 말로는 청렴이니 결백이니 하면서 뒷구멍으로 백성들 고열이나 빠는 줄 누가 알았겠나. 이러니 황정승이 깜짝 놀라 뛰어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오? 황정승이 나와보니 마당에 웬 굴비두름이 떨어져 있는데 벌써 개가 깨끗이 먹어 치웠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 굴비가 뇌물이라면 정승집 개가 받아먹은 셈이었던 것입니다. 물리치고 말고 할 것도 없는지라 새끼줄에 매달린 종이 쪽지를 펴보았습니다. 쪽지에 적힌 글을 다 읽고 나더니 가타부타 말도 없이 의관을 차려입고 휘적휘적 활개를 저으며 궁궐로 갔습니다. 궁궐에 들어가서 임금을 보자마자 황정승은 허어 웃기부터 하는데 임금 앞에서 큰 소리로 웃는 것은 불경이라 임금이 노여워하는 빛을 띄어도 자꾸 허허허 웃기만 하니 좌중이 모두 어이가 없어서 입을 딱 벌리고 황정승 입만 쳐다봤습니다. 보다 못한 임금이 짜증을 내며 물었습니다. 아니 경은 무슨 일로 실없이 웃는 거요? 소신이 방금 궐문을 들어서는데 글쎄 숫진드기와 암파리가 싸우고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황정승이 말하자 임금이 이상하다는 듯이 말하였습니다. 진드기와 파리 같은 미물이 싸운단 말은 처음 듣소. 그리고 그런 미물을 두고 암수를 어찌 가린단 말이오. 글쎄 소신의 말씀을 더 들어보십시오. 숫진드기가 암파리더러 하는 말이 파리야 파리야 나하고 살자꾸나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암파리가 하는 말이 너는 어찌 세상 물정을 그리도 모르느냐. 요새 웬 시골 총각이 처녀하고 살려다가 쫓겨다니는 일을 모르느냐. 그러니까 진드기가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느냐. 우리 같은 벌레도 마음만 맞으면 암수가 짝을 지어 사는데 만물의 으뜸이라는 사람이 짝짓는 걸 죄를 지운단 말이냐. 그럴 리가 없다 하고 파리는 그렇지 않다 하고 이렇게 싸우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임금은 이쯤 되면 바보가 아닌 다음에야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알아차리고 임금이 손을 휘휘 내저으며 황정승 말을 가로막더니 내 경이 무슨 말을 하자고 하는지 알겠소. 그만하오. 하고는 내시를 불러 갇힌 궁녀를 궐에서 내보내고 총각도 더 찾지 말아라 라고 임금은 명하였습니다. 그 뒤에 처녀 총각은 혼인해서 잘 살았고 황정승은 이 일로 더욱더 억울한 사람들을 도왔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